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까 앵콜 받았는데 제가 못해가지고요. 진짜 마지막입니다. 네, 한 곡 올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해주시고 함께 참여해주시고 즐겨주시고 맛있게 드셔주시고 모두 고맙습니다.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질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내 사랑하오. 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위에 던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소. 잊어도 네, 감사합니다. 알아서 함께할 거라고 위에 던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소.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내 사랑하오. 못난 나를 만나서 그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 이런 사람을 미안하고 아픈 사랑 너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 남겨진 세월도 함께 갑시다. 네, 오늘 고맙습니다.
안 시켰으면
고맙소.
고맙소. 고맙소. 사랑하고.
고맙소.
작년 재작년부터 계속 오라 했는데 한 번도 내가 안 왔잖아.
늘 사랑.
예, 너무 노래 너무 잘하죠? 예, 출연자분들 모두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진짜 너무 잘하셔서 우리가 전체 앵콜을 세 번 선창하겠습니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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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1절만 1절만. 다 같이 나오시면 1절만, 안 나오면 2절까지. 집에 가고 싶으면 앞으로 나오세요. 내 만들에 나는 취해버렸어. 다시 사랑해 사랑해 향기 속에 빠져버렸어. 어머니 집에 가고 싶으면 더 앞으로 나오세요. 짠, 하! 안 나오실 거예요? 집에 안 가실 거예요? 나오셔야 집에 갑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네, 아시는 분들은 다 같이. 가진 것은 없다지만 사랑으로 감싸줄게. 진심 어린 마음 하나 난 너를 사랑해. 비 오는 날 흐린 날도 햇살처럼 안아줄게. 너의 흔들리는 사랑을 꽃으로 피워줘. 다시는 너를 울리지 않을 거야. 너의 여자로 만들 거야. 내게 언제나 너뿐이야. 웃으면 내게 돌아와줘. 곤드레 만드레 나는 취해버렸어. 너의 사랑의 향기 속에 빠져버렸어. 곤드레 만드레 나는 취해버렸어. 멎기 전에 제발 돌아와. 1절만 해야 돼. 그죠? 1절 가사 모르는데. 비 오는 날 흐린 날도 햇살처럼 안아줄게. 너의 흔들리는 사랑을. 비 오는 날 흐린 날 그거 그만해야 되잖아. 계속 하라는데. 안아줄게. 1번만 1번만. 너의 흔들리는 사랑을 꽃으로 피워줘. 다시는 너를 울리지 않을 거야. 나의 여자로 만들 거야. 내 언제나 너뿐이야. 웃으며 내게 돌아와줘. 다같이 곤드레 만드레 나는 취해버렸어. 너의 사랑의 향기 속에 빠져버렸어. 곤드레 만드레 나는 지쳐버렸어. 나의 심장이 멎기 전에 제발 돌아와. 마지막! 나의 심장이 멎기 전에 제발 돌아와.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추첨 하나 하고 갑니다. 네, 추첨 좀 하나 부탁할게요. 네, 네, 노래자랑에 참석하신 선수분들은 무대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63번 있습니까? 63번, 63번 없으시면 패스! 아, 진짜. 아, 진짜 정신 바짝 차려, 진짜. 아까 그 멋있는 아저씨하고 춤추느냐고 그냥 혼이 다 나갔나 봐, 그냥.
자, 노래자랑 참석하신 분들, 네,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시상식을 하겠습니다. 와,
여자 키로 하거든?
시상식을 하겠습니다. 네, 다 나오세요. 시상 못하신 분들도 답례품이 있으니까 모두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나는 이제 박혜신이 하는 거고 나는 하는 거고 따라서 그러니까 신나게 하는
오늘 여러분께서 5일장, 원삼 5일장, 추석맞이 5일장에 여러분께서 주역이 돼서 흥겹게 노래 한마당 잔치해 준 거에 너무 감사드리고, 네, 입상하신 분 세 분을 제외한 나머지 분들도 네, 소정의 답례품이 있습니다.
남자 1kg 하니까
한 명 어디 갔어?
네. 자, 먼저 요새 잠깐만요.
아, 태훈 다 나오. 맞아요.
다 오셨어요? 다 오셨다고 보고, 예, 먼저 3등 먼저 발표하겠습니다. 자, 3등. 자, 주창리에서 오신 김은식 가수님 나오세요. 김은식 가수님 여기 있습니다. 이 앞으로 가셔야죠. 앞으로 가세요. 네. 아, 그냥 거기서 가세요. 네, 저쪽으로 가세요. 네. 김은식. 예, 1급 10만원 상품권 축하드립니다. 자, 큰 박수 한번 주세요. 근데 그 옆에 계신 분은 누구세요? 어떻게 되세요, 관계가? 딸이에요? 팬? 어쩐지 팬까지 이거. 아, 그래요? 축하드려요. 며느리 아니고? 네. 자, 2등. 자, 2등은 과연 누구실까요? 네, 아이고. 우리 체인지를 불러주신 태완씨. 태완씨 계십니까? 태완씨 맞아요? 아, 그러세요? 아니, 근데 그러면 호적 등본이라도 갖고 오셔야지. 그냥 오시면 어떻게 알아요? 주민등록 등본을 갖고 오셔야지. 네, 축하드립니다. 자, 대망의 금상, 대상. 네, 1등입니다. 와, 이분 정말, 아, 내가 아까도 보니까 노래를 너무 잘하셔서. 권선영 씨!
네, 우리 조항조 대표죠? 역시 자랑이 살아있습니다. 네. 일 저지를 줄 알았어 내가. <laughs> 자, 그러면 나머지 분들은 네, 답례품으로 경기비 햅쌀 한 자루씩 드리겠습니다. 가만있어, 요가도 다 주고. 자, 1등, 2등, 3등 나오세요. 단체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한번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아까 깜깜해서 안 보이네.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자, 신춘자님, 김인현님, 네. 그 100억 주는 거 아닙니다. 쌀 드립니다. 햅쌀입니다. 네, 여기. 네. 네, 노래 부르신 분들. 네.
자, 빨리 와요.
네. 이렇게 해서 모든 거 마무리 짓고요. 자, 우리 번연,